우리 다 같이 한 마음으로 출애굽기 17장 8절 말씀 같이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아멘. 모세는 자신이 직접 나가 싸우질 않아요. 오늘 모세가 뭐라고 말합니까? 모세가 여호수아에 이르되 우리를 사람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본 사건은 그들이 출애굽하고 난 후에 초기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리고 바로 직전에 모세는 반석에서 물을 냈지요. 모세는 힘이 있는 자입니다. 홍해를 갈랐던 경험이 있고 애굽 군대를 수장시켰습니다. 그리고 바로 전에 반석에서 물을 내었습니다. 아말렉과 전쟁이 시작이 되었고 아말렉 군사들이 쳐들어오고 있을 때 제일 마음이 힘들고 여러분 답답하고 두려운 사람 누굴까요? 지도자 모세죠. 이러다 우리 백성들 다 죽는 거 아닌가. 굉장히 두렵죠. 무섭죠. 그래서 뭔가 하고 싶을 겁니다. 모세는 지금 이 아말렉의 전쟁에서 여호수아가 아닌 자신이 그 지팡이를 들고 휘두르고 싶을 많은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는 이미 체험을 많이 했어요. 그 지팡이로 홍해가 갈라졌던 경험을 했고 반석에 물을 내었었고 수많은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그 지팡이가 이미 지금 모세 손에 들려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기도의 자리로 올라가라 했었을 때 하나님의 인도하신 모세는 굉장히 잘 봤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있어야 할 곳에 충성되게 있을 때 하나님 영광 받으십니다. 모세가 지팡이 들고 분주하게 움직이는 거 하나님 원하시는 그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번에 원하시는 그림은 여호수아가 앞서 싸우는 겁니다. 모세로서는 여호수아에게 맡긴다는 것은 너무 힘든 일이에요. 믿음이 없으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두렵고 여러분 문제가 있으면 어떻습니까? 많은 말을 하고 싶고 관여하고 싶고 그리고 못 믿어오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들지 않겠습니까? 모세는 여호수아 옆에 손수 두지 않았어요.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 옆에서 제치면서 여호수아를 못 믿어서 자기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믿고 그 자리를 떠나서 산꼭대기로 올라갑니다. 이게 모세 믿음이에요. 모세는 어떤 믿음이 있었습니까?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에 철저히 하나님 방법을 따라야 돼. 하나님 도와주지 아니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 자리를 떠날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 어그러지면 안 된다는 거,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된다는 거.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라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림이 여호수아가 앞서서 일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림이라면 철저히 모세는 무릎을 꿇고 기도의 자리로 가는 것처럼, 불안하지만 여호수아를 보고 있는 것이 너무 불안하고 여호수아에게 모든 걸 맡기고 이스라엘이란 전체의 이런 백성을 여호수아 손에 맡긴다는 것은 너무 위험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가고 담대하게 기도의 자리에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책임 있고 지켜야 될 게 많으면 우린 자꾸 관여하고 싶어해요. 우리는 자꾸 내가 앞서고 싶어합니다. 뭔가 자꾸 분주해지고 말도 더 많이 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더라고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가야 돼요. 입을 다물고 기도의 자리로 올라간다면 맡기고 기도의 자리로 올라갈 때 하나님 영광을 받으십니다. 왜냐하면 이 전쟁은, 이 문제는 하나님 해결하신다 믿는다라면 철저히 하나님 뜻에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7장 말씀에 보면 우리 모두의 고백이시요. 다윗이 블레셋과 골리앗과의 전쟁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그러면서 47절 말씀에 보면 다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전쟁은 여호와께 속해 있습니다. 역대상의 말씀도 여호사밧 왕에게 아하시엘 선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역대 20장 15절 말씀에 보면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그 당시에는 모압과 암몬 족속이 쳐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너무 두렵지요. 그때 여호사밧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에게 말씀하시기를, 우리 후반절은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 속했어요. 모세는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기도의 자리로 갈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맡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자리를 지키는 겁니다. 두 손을 들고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여호수아에서 중보기도 합니다. 자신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움직이고 코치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중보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입니다. 주님, 나는 기도하겠습니다. 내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모세는 두 손 들고 기도해요.
모세가 얼마나 그 현장을 들여다보고 싶겠습니까? 얼마나 궁금할까요? 얼마나 보고 싶겠습니까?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나? 어떻게 돼가고 있나? 어떻게 되긴 잘 되고 있지. 내가 해야 될 일 하지. 내가 해야 될 일 오늘 해 나감으로써 하나님을 믿고 가고 담대하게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전쟁에 어느 누구도 들레거나 앞서거나 어느 누구도 자리가 이탈되는 거 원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기 원합니다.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11절에 기도하면 승리가 일어나고 그의 팔이 내려갔을 때 오히려 아말렉이 승리하는 모습이 기록이 됐어요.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맞습니다. 기도에 여러분, 승리의 승패는 기도에 달려 있어요. 기도하는 성도는 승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두 손 들고 기도할 때 주님께 맡겨 기도하면 모든 삶에 승리가 있어요. 그러나 기도하지 않으면 승리가 없습니다. 이걸 잘 알았던 존 웨슬리나 마틴 루터는 기도 시간 충분히 확보하고 그들은 사역을 합니다. 웨슬리는 매일 2시간씩 기도를 했으며 루터는 만약 내가 매일 새벽에 2시간을 기도로 보내지 않는다면 그날의 승리는 마귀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내가 너무 바쁘기 때문에 기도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기도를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기도에 게으르지 마십시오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천국의 초대라는 글을 썼던 고전입니다. 조셉 얼라인도 항상 4시에 일어나서 8시까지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참 많은 시간이죠. 기도하지 않으면 승리하지 않는다는 걸 알았기에, 기도만이 살기에, 기도해야지만 된다는 것을 알았기에 그들은 기도했어요. 그러면서 그가 새벽 4시에 일어나서 기도를 하는데, 만약 그가 일어나기 전에 상인들이 일을 하려고 왕래하는 상인들의 소리를 듣게 되면 이런 말합니다. 아, 이 얼마나 큰 수치인가. 나의 주님이 저들의 주님보다 못하단 말인가. 우리도 세상 사람들보다 내가 더 깨어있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기도하지 못하고 더 열정적으로 주님을 사랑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내가 저들이 믿고 있는 저들의 주님보다 내가 믿고 있는 주님이 더 못하단 말인가. 한번 이렇게 고백하면서 기도에 열심을 내야 돼요. 모세는 위급한 상황에서 자신이 그 현장에 들어가고 싶고 자신도 돌이라도 하나 들고 아말렉을 한 사람이라도 넘어뜨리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주님께 맡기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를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성경은 모세의 연약한 부분을 그대로 기록해 놨어요.
12절 말씀에 보면 모세의 손이 흘러내립니다. 왜요? 피곤하기 때문에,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모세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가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 이쪽에서 한 사람 저쪽에서 모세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붙들어 주시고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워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모세는 참 많은 기적을 일으켰고 앞으로도 수많은 기적을 일으킬 지도자입니다. 흘러내리는 모세의 손 하나 붙들어주는 거 하나님 너무 쉽지요. 그러나 어떤 상황에서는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연약한 그대로 좀 내버려 둘 때가 있어요. 이것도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축복을 나눠주시기 위해서 연약한 모습 그대로 남겨두십니다. 혹시 자녀가 연약합니까? 사업장이 좀 연약합니까? 여러분 인생이 아무리 봐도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 참 연약하고 부족한 게 많습니까? 나는 내 손 하나 제대로 들지 못할 정도로 손이 자꾸 내려갑니까? 그렇게 연약합니까? 연약한 건강을 갖고 있습니까? 연약한 물질, 갖춰지지 않는 환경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 붙여주실 겁니다. 하나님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신 건 우리가 연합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연약했을 때 하나님 모세를 강하게 해서 그의 팔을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찾고 계세요. 아론을 찾고 계십니다. 훌을 찾고 계십니다. 누군가 모세를 대신해서 팔을 들어줄 이 축복의 통로가 되어줄, 섬겨줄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론과 훌이 되기 원합니다. 누군가 기도하지 못할 때 대신 여러분 팔을 들어줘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 우리들의 사람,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번 전쟁 때는 모세 혼자 힘으로, 모세 지팡이로 하나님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도 필요합니다. 여호수아도 필요합니다. 아론과 훌도 필요합니다. 각자 있는 곳에서 충성스럽게 여호수아는 적진에 나가서 열심히 싸우고, 모세는 기도의 손을 올리고, 또 아론과 훌은 기도의 손을 받쳐주고, 이럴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것입니다. 시편의 133편 1절 말씀에 이렇게 주님은 아름다움을 말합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연합할 때 너무 아름답습니다. 전도서 말씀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여러분이 넘어질 때 여러분 일으켜 세워줄 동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교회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기도의 자리에 있지 못할 때, 예배의 자리, 감사의 자리, 기쁨의 자리에 있지 못할 때, 충만한 삶을 살지 못할 때 일으켜 세워줄 수 있는 모세 팔에 들어주듯이 여러분을 예배 자리로 앉혀줄 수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 주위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앉을 때까지 대신 내가 그 자리에서 그 사람의 기도의 양을 채워줄 수 있는 게 저와 여러분이 돼야 돼요. 그러면서 그들이 기도하기 시작할 때 서로 연합을 하여서 기도에서 내려가지 않고 기도할 때 성경 말씀 13절에 여호수아의 칼날이 대단하다는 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아멘. 우리 다음 세대들이 또한 여러분이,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나가서 정말 아주 멋지게 여호수아같이 여러분 세상을 무찌르고 형통의 삶을 살고 한다면 모세 같은 중보 기도자가 있어야 돼요. 여호수아는 모세와 좀 다른 삶을 삽니다. 여호수아는 굉장히 형통의 삶을 삽니다. 순적한 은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 해서 여호수아가 어려움이 없었는가? 그건 아닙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에 처음 들어갔던 정복자, 프론티어죠. 수많은 전쟁을 치렀기 때문에 그는 많은 고통, 어려움, 고난이 정말 많았습니다. 하지만 모세가 겪었던 고난하고는 좀 다른 고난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폭언과 배신과 정신적 스트레스, 또한 어떤 마음의 상처가 너무너무 많아서 모세의 마음은 다 망갈래로 찢어졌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에게는 이런 고통은 없었어요. 그는 전쟁을 치르면서 어려움도 있었지만 그 어려움은 신나는 어려움입니다. 전쟁을 하는 과정에서 힘들고 육체적이 힘들죠. 그러나 그 전쟁을 하는 곳마다 승리하고 무조건 전진입니다. 모세는 전진할 수가 없어요. 40년 돌아야 되는 겁니다. 계속 뱅글뱅글뱅글 돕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가고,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1세대는 광야에서 다 죽습니다. 그가 40년 동안 했던 것은 장례 치르는 일밖에 하지 않은 것처럼 가슴이 문드러질 대로 문드러지는 게 모세예요. 근데 여호수아는 그렇지 않아요. 여호수아는 정말 한 인생 멋지게 삽니다. 땀 흘리는데 그 땀은 어떤 그 고난은 성취가 있는 고난이었어요. 아주 멋진 고난이죠. 왜 이렇게 여호수아는 이런 축복을 받았을까? 첫째는 여호수아가 이렇게 모세의 말에 순종을 잘했던 걸 충성스러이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앞에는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라는 타이틀이 붙는 것처럼 그 충성스러움이 첫 번째 이유일 겁니다. 그러나 또 하나 아주 중요한, 그가 그렇게 형통의 삶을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모세의 40년의 중보의 기도입니다.
여호수아를 위해서 모세는 40년간을 기도해 줍니다. 그래서 중보 기도를 받고 자라난 자녀들은 여호수아같이 큰 축복을 받아요. 우리가 그런 축복을 받고 이 자리에 온 겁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참 많이 기도했습니다. 이제 우리도 모세같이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사무엘상 말씀에 보면은 사무엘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에게 가르칠 것인지 나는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습니다. 우리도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여호수아를 위해서 모세가 40년간을 기도해줘요. 어제 여호수아만을 위해서 40년의 기도가 쌓였던 여호수아, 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었을 때 그의 삶에 탄탄대로가 열리는 거예요. 이게 기도의 힘이라는 겁니다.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건 이 중보 기도자가 있다는 건 너무 큰 축복이죠. 이 축복을 다 받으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기도의 손, 여러분 듀러가 이런 그린 기도의 손, 기도하는 손, 이 기도의 손의 주인공을 여러분들이 좀 알 겁니다. 듀러는 굉장히 가난했어요. 그래서 미술 공부를 하고 싶어도 가난해서 공부를 못했습니다. 꿈은 있었지만 너무 가난했기 때문에 미술 공부하는 걸 포기하고 일하러 나아가다가 친구를 만납니다. 근데 그 친구도 듀러와 같이 미술에 대한 꿈이 있었어요. 그런데 둘 다 너무 가난합니다. 하지만 서로의 꿈을 응원해 주면서 열심히 일하고 공부도 하고 일하고 공부하는데, 일하면서 공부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걸 서로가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친구가 듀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가 먼저 공부해라. 나는 일을 해서 너를 지원해 줄 테니까 나중에 너가 공부가 맞춰지고 유명해지고 나면은 이제 다음에 내가 공부할게. 처음에 듀러는 안 된다고 했지만 친구의 설득으로 먼저 공부를 시작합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린 그림이 사람에 의해서 팔리기 시작했을 때, 처음으로 그림이 팔렸을 때 그 돈을 들고 친구를 찾아갑니다. 이제 너 공부하라고. 이제 너가 공부하면 돼 하면서 그 친구에게 공부하라고 그의 손을 잡고 가는데, 이미 그의 손은 일을 너무 많이 해서 손가락도 휘어져 버리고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손이 아니었어요. 너무 슬프고 너무 힘들고 마음이 너무 괴로운데, 어느 날 그 친구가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린 그림이 이 기도의 손이에요. 내 친구의 손이다. 여러분, 이런 친구가 있다는 건 복이죠. 여러분에게 그런 친구가 있습니까? 여러분을 위해서 평생 한평생을 기도해주고 지지해주고, 여러분 모세처럼 40년간 여러분만 위해서 기도해주는 그런 친구, 그런 모세 같은 그런 분이 계십니까?
있을 수도 있지만 없을 수도 있겠죠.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있어요. 모세보다 더 위대하고 그 친구보다 더 완벽하게 더 위대하고 더 뜨거운 사랑으로 우리를 지지해주며 우리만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분은 모르시면 안 돼요. 여러분은 모세보다 더 위대한 분이 여러분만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분이 있습니다. 나에게도 모세와 같이 나를 40년간 아닙니다. 여러분 70년간 기도해주는, 80년간 기도해주는 기도해 주신 분이 계셔요. 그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로마서 8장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네요. 34절 말씀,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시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같이 읽습니다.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자입니다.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자입니다. 모세만 기도해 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친히 보좌 우편에서 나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중보 기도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인생이라는 겁니다. 예수님만 기도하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로마서 8장 26절 말씀에 보면 내 안에 계신 성령님도 나를 대신해서 간구를 하고 계셔요. 마치 부모가 자녀를 대신해서 날마다 새벽에 나와서 눈물을 흘리는 것처럼, 그런 부모가 온전하지 않죠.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기도했다면 또 얼마나 내가 기도했겠습니까? 얼마나 온전히 기도했겠습니까? 항상 부족하죠. 그런데 우리 성령님께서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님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모세를 위해서 40년간, 여호수아를 위해서 모세가 40년간 기도했던 것처럼 그 뒤로의 그 친구가 잘 되라고 그를 위해서 평생을 기도하며 살았던 그 친구 이상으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 안에 성령님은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이런 중보의 기도를 받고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여호수아는 모세의 기도를 믿고 가고 담대하게 칼을 휘둘렀어요. 아말렉의 첫 전쟁 무섭지요, 두렵지요. 그러나 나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시는 모세가 있으셔. 모세가 지금 기도하고 계셔. 가고 담대하자. 모세가 지금 중보 기도하고 있어. 모세가 두 손을 들고 기도하고 있어. 그래서 그는 두렵지만 그가 칼날을 휘둘렀던 것처럼 우리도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나를 대신해서 기도하고 계신 성령님, 또한 나를 사랑하는 교회, 내 성도님들, 여러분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오늘 이 예배가 끝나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할 시간을 가질 거예요. 너무 귀하죠.
여호수아가 승리했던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여호수아는 전쟁 경험이 없는 사람입니다. 아주 어립니다. 그리고 전쟁을 처음 보았을 수도 있을 정도로 여호수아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완벽히 승리합니다. 여호수아의 칼날로 아말렉 그 백성 쳐서 무찌르니라. 그의 칼날은 번쩍번쩍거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의 칼날의 번쩍거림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모세의 기도예요. 모세의 기도에 여러분, 여호수아의 칼날은 더욱더 번쩍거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의 삶은 번쩍거릴 수 있습니다. 이번 한 주는 여러분의 삶은 진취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눈을 떠서 보십시오. 여러분에서 누가 지금 중보기도 하고 계시는가? 여러분에서 지금 누가 지금 간구하고 계시는가? 한번 눈을 떠서 보십시오. 여러분에서 기도하고 계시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여러분에서 기도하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너무 위대하죠. 너무 귀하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수아의 귀에 잊어버리지 않도록 똑똑히 기억하도록 외워 들리게 하라. 무엇을? 14절부터 말씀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도 기억도 못하게 하라. 내가 아말렉을 천하의 기억도 못하게 다 없애주리라. 이것을 여호수아에게 반드시 외우도록 계속 들리게 하라는 거예요. 앞으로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수많은 아말렉들을 만나게 돼요. 수많은 문제를 만나게 돼요. 수많은 사람과 싸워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미 그 귀에 여러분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의 가슴에는 승리의 깃발이 꽂혀져 있습니다. 아말렉을 네 눈에 없이 하리라. 네 눈에 없애주리라. 15절 말씀에 모세가 제단을 쌓고 예배를 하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 여호와 니시라는 뜻은 여호와는 깃발이시다, 여호와는 승리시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미 그 승리의 깃발이 여호수아의 가슴에 꽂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약속합니다. 16절 말씀이죠. 같이 읽습니다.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이젠 여호수아가 기억해야 될 것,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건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미 여러분의 가슴에 이제 승리의 깃발을 꽂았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아말렉 우리를 건들면 안 되는 겁니다. 건들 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아말렉이 쳐들어오죠. 이스라엘 백성이 조용히 자기 길을 가는데도 불구하고 아말렉이 먼저 선제 공격, 기습 공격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옵니다. 그러면 싸워야 돼요. 싸움으로 끝나면 안 되고 이겨야 되죠. 가족도 지켜야 되고 다음 세대도 지켜야 되고 정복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겨야 됩니다. 그럴 때 아말렉이 너무 크게 다가올 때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귀에 들리게 하라. 어떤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까? 천하의 아말렉을 없이 하리라. 더 나아가서 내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나님께서 아말렉과 싸워주십니다. 아말렉이 크게 나에게 다가올 때, 내 안에는 승리의 깃발이 작아지기 시작할 때, 내 안에 승리의 깃발이 뽑혀서 왠지 오늘의 싸움 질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그때 다시 승리의 깃발이 펄럭펄럭 거릴 수 있도록 말씀을 기억하세요. 어떤 말씀이요? 여호와께서 대대로 아말렉과 더불어 싸우리라. 매 순간순간마다 여호와께서 싸우리라. 그리고 나를 위해서는 중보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도다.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에 예수님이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멘.